반갑습니다. 법고대통 지광입니다. 자, 오늘 어, 또 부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져서 우리의 삶이 좀 아름답고 윤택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너무 고생하시는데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가, 우리가 항상 읊조리긴 합니다만은 아, 이 참 저도 반야심경을 항상 독경하면서 음, 아, 제법공상이라 모든 만상이 전부 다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 마음을 한 생각 딱 이렇게 일으키잖아요. 그 한 생각이 핵이 돼가지고 텅 빈 허공에 핵이 있으면 됩니까? 핵이 있으면 파동을 치거든요. 은하계 우주의 거대한 어떤 그런 소용돌이 모양을 보세요. 음? 모든 그런 만상이 그런 식으로 잉태됩니다. 한 생각이 딱 던져지게 되면 그 주변의 몽관이 파문이 일면서 파동이 일면서 돌아요. 제가 그래서 기도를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자꾸만 기도하다 보면 그 힘이 강해지거든요. 나의 생각이. 소용돌이가 커집니다. 그럼 이게 점점 점점 <clears throat> 우주 전체 퍼져나가는 거죠. 내가 이러 이런 걸 원한다. 누구 도와줄 사람 없냐? 뭐 이렇게 말이죠. 나의 마음을 이제 허공에다가 <clears throat> 전달하는 거예요. 허공은 부처님 몸과 마음이니까요. 그럼 뭔가 이 우주 허공 가운데 뭔가 나를 돕고 싶은, 어, 도우려고 하는 의지가 작동을 합니다. 제법 공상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데 뭔가 필요한 모든 물건들은 그런 한 생각으로부터 생겨난 겁니다. 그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그죠? Necessity is the mother of invention. 네. 중요한 건 뭐냐? 네. 우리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항상 불교도 참 이게 기가 막힌 게 why, 이목구, 무, 화두를 챙기고 나가잖아요. 위대한 선지식들이 화두를 발명해가지고 말이죠. 끊임없는 그런 의문 가운데 끊임없이 나가는 겁니다. 거대한 어떤 그런 그 힘이 이제 화두를 들고 나가면 작동을 하는 거죠. 계속 작동합니다. 그게 이제 언젠간 뭔가 아니 <clears throat> 터진다는 거죠. 빵 하고 터진다는 거죠. 어, 네.
그게 이제 이른바 말하면 네, 화두가 깨지는 것, 화두가 터지는 겁니다. 그럼 그 순간에 뭐라? 네, 우리가 어떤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견성성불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이 제법공상의 의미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제법공상이라. 근데 사람들이 뭔고 하니? 네, 돈 많이 벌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약견 재상 비상의 즉견이라 부처님 말씀에 나오잖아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중도의 논리라는 거 있죠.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죠. 돈이 필요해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현실이 그렇죠. 돈으로 다 영유되니까. 근데 돈을 뭔고 하니 아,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로다. 때가 되면 다 산도 들도 다 쓰러지고 쓰러져. 그러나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돈을 열심히 벌어서 네, 부지런히 열심히 법니다. 그게 많은 사람이 의미롭게 나도 쓰고 많은 사람이 보탬이 되게 사는 그런 걸 공덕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나만 그냥 막 들여다보려가지고 나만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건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자본주의의 폐해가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네, 아, 우리가 사는 세계는 지선지미한 게 없습니다. 어, 지선지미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상들은 생겼다가 그림자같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우리 불자 여러분들, 제가 그냥 하나의 어, 이데아를 제시합니다. 여러분들 살아가시다 보면 원하는 게 많잖아요. 아들이 잘 됐으면, 네, 딸이 잘 됐으면, 남편이 잘 됐으면, 우리 손주가 잘 됐으면, 전부 다, 어, 전부 다 소구하는 바가 있어요. 그 소구하는 바를 달성시키려면, 그쵸, 살아가면서 자기 소원 성취 대발언, 저도 축원을 많이 하니까요. 많은 신도분들 소원 성취 대발언, 네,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원리는 뭐냐? 계속해서 <clears throat> 제가 강한 그런 그 기도로, 아까 이 생각은 뭐라? 핵이 핵. 한 생각 일념즉심불양검. 한 생각을 딱 허공에 발사하는 겁니다. 정말 부처님, 저는 이걸 꼭 이루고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하나 명심하세요. 진짜로 중간에 그만두면 아무 소, 소용없습니다. 이룰 때까지 몸과 마음을 다해야 됩니다. 가다가 중주 같으면 아니 가면 못해. 왜냐? 나만 그러한 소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누구나 다 여러분과 동일한 소원이 있으니까. 다만 뭐라? 네, 끌고 나가는 게 누가 더 힘이 강한가, 누가 더 정진력이 강한가, 이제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정진, 전진. 그 여러분들이 아유 기도해도 안 되는 거야. 그럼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그런 분들 할 말이 없어요. 기도해도 잘 안 되는데 이래버리면 이거는 뭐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부처님께서는 제법이 공상이라고 했거든요. 모든 만상, 네가 원하는 일체 모든 건 마음이 만드는 거니까. 네가 원하는 게 참 안타깝지만 누구나 다 어려운 걸 원해요. 쉬운 거는 뭐 쉽지만 전부 다 어려운 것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남편이 어느 어느 자리에 승진해 간다. 그러면 반대급부가 있잖아요. 월급도 올라가고 뭐도 올라가고 자리도 뭐 여러 가지. 그걸 금전으로 돈으로 한번 환산해 보세요. 색즉시공이니까 그만큼의 노력이 들어가지 않고선 그런 자리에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적당히 웬만큼 해보고 에휴 뭐, 뭐 이러면 이게 안 돼요. 왜냐? 나보다 더 노력한 사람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요. 나보다 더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그건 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에휴 기도해도 안 되대. 이런 사람이 되는 그런 얘기하는 사람보다 더 많은 겁니다. 네. 또 가다 보면 꼭 도고마성이라 이게 이루어질 만하면 꼭, 꼭 부처님께서도 마지막 그 순간에 뭐라? 마지막 순간에 악마들을 만나가지고 마지막 순간에 그냥 막 어, 악마들이 천마들이 막 난리 쳤다는 게 아닙니까? 마지막 순간에 꼭 깔딱고개 넘어가는 것처럼 마지막 순간에 꼭 뭐가 그게 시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뭘 성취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죠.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꼭 당부드린 겁니다. 한 생 가지고 뭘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부처님께서는 그죠? 우리는 한 생은 그죠? 어, 한 토막이니까 마음 먹고 금생에 계속 기도하는 삶을 끊임없이 꾸준히. 그리고 제가 꼭 당부드린 게 살아가다 보면 정말로 뭐냐, 내가 부자가 되려면 남의, 남의 호주머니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부자가 될 수 없잖아요. 전부 다 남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그럼 뭐죠? 반대급부로 내가 남에게 뭔가 도움을 줘야 된다니까요. 그렇지 않고선 도저히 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입니다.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얘기하죠. 운명은 없는 거다. 인과만 있다. 씨를 많이 뿌리세요. 근데 방법이 있는데요. 정말로 안타까운 건 뭐냐면 내 혼자 하는 것보다 부대를 많이 만드세요. 어? 그러니까 내 친구들, 내 도반들 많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 혼자 하게 되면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친구들, 그러니까 팀워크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 약불전법 도중생 필력문 본자라. 부처님께서 근데 혼자 애쓰질 말고 아까도 말씀드린 핵이, 생각이나 핵이 뭔가 돌아야지 이게 점점 돌다 보면 어떻죠? 중심부는 점점 단단해지고 외곽이 넓, 외연이 넓어집니다. 점점 커지려면요, 딱 잡고 있는 이 핵, 핵력이라고 하잖아요. 핵분열, 핵융합. 이 핵이 강해야 돼. 그러니까 정말 큰 일은요, 한 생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타인행 사십팔 원, 아미타부처님의 사십팔 원, 뭐 무슨 약사례 뭐 십이상원, 전부 다 위대한 탁월한 부처님들은 전부 다 무량겁을 두고 원력을 세우고 그렇게 기도드린 겁니다. 그래서 극락도를 건설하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잘 되거나 못 되거나 비가 오나 바람이 오나 꾸준히 기도놀이의 생명 같은 거예요. 수행놀이의 생명 같은 거예요. 제법공상, 여기에 불교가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팔만 사천 대장경 여기서 나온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네, 정말로 여러분이 한번 바란 이 원은 핵이 돼서 우주에 계속 파문을 친다. 은하계 우주도 그래서 도는 거예요. 은하계 우주가 도는 건 뭐라? 돈다는 건 또 어느 중심이 또 있는 겁니다. 또, 또 다른 은하계를 도는 거예요. 또 돌고. 마찬가지야. 지구도 자전공전하잖아요. 허공에 떠있는 모든 별들이 왜 떨어지지 않고 거기에 돌고 있는가? 전부 다 그런 이데아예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이 모든 만상은 마음과 에너지와 질량, 이 삼자의 관계를 항상 유념하셔야 돼요. 서양은 그냥 에너지고 질량, 이 과학인데 과학과 종교를 분리한 것처럼 생각하니까 저 친구들은 뭔가 하니 과학은 과학이고 종교는 종교다. 근데 아인슈타인이 탁월한 얘기했죠. 어. 과학이 없는 종교는 뭐라? 눈먼 장님 같고, 종교가 없는 과학은 뭐라? 절름발이 같다. 뭐 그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그건 뭐 탁월한 그런 이데아. 그러니까 마음, 마음에서 나오는 한 생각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아름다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씀했잖아요. 음? 말이 씨가 된다. 음? 씨가 하나 심어지면 그 말 한마디도 뭐라? 말 한마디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씨가 심어지면 감나무 이게 항상 하잖아요. 끝이 없는 것처럼 아래도 끝이 없고 위도 끝이 없다. 그러니까 우린 전부 다 부처님의 아들, 딸들이에요. 불생불멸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에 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변해가는 거예요. 금생에 이렇게 이런 덩어리로 왔지만 과거생에 내가 뭘 했는지 다 내 생에 또 뭘 할 것인지 끊임없이 변해갈 뿐. 왜냐? 에너지가 항존하거든요. 질량은 뭐라? 질량은 보존, 불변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변해갈 뿐. 어떤 때는 또 좋게 변하기도 어떤 때는 나쁘게 변하기도 하고 우주의 어떤 별로 가기 천당으로 가고 또 지옥으로 가기도 하고 계속 돌고 돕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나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끊임없이 돌고 도는 이유는 왜 그렇다? 네, 이게, 이게 이기심 때문에 그래요. 자기중심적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모든 물질은, 그러니까 이기심이 깨져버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와 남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다음에 우주 그 자체가 되고, 이기심이 깨져버리면 견성이 되고 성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에 어느 것도 사라지는 건 없다. 왜냐? 에너지가 항존하고 질량은 불변하기 때문에 질량도 항존합니다. 다만 거기에 뭐라? 마음이 들어가니까. 좋은 마음, 나쁜 마음. 그래서 상황을 자꾸만 뭔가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만들어가면서 네, 우리가 이제 영원의 행로를 떠나는 거죠. 불생불멸, 이 제법공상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발 당부드리는데, 그래도 우리 아들, 딸과 우리 가족들 뭐 열심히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그런 가족의 부모들은 말이죠, 이데아가 좀 달라야 됩니다. 그저 엄마가 빨래나 하고 밥이나 해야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엄마도 공부를 해야죠. 아버지도, 물론 아버지는 직장 나가서 또 공부하고 하겠지만, 이런 반야심경 얼마 되지 않는 이백육십여 자 되는 이런 내용도 좀 다 꿰고 있으면요, 모두가 다 마음이랬지. 어. 아이들이 그냥 공부를 하거나 말거나 내 꼰져줄 게 아니라, 어? 정말로 말이죠. 너 오늘 학교 가서 무슨 질문했냐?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아이들과 토론도 해보고 말이야. 얘기도 해보고. 네. 그런 배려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백천만 명의 교장 선생님보다, 그렇죠, 학교 가서 있는 시간보다 엄마 아버지하고 있는 시간이 적지 않죠. 가정교육이 중요한 거죠. 거기서 인간이 제대로 된 제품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여러분 모든 게 다 전부가 다 마음 쓰기 나름인데요. 제가 이제 아 지난번에도 고시래 스님 어떤 보살님이 물어보더라고요. 스님, 산에 가면 이렇게 뭐, 어, 뭐 하다가 고시래하고 던지는데 그 고시래가 정말 의미가 있는 겁니까? 네, 여러분 저 우리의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한테는 밥 한 덩어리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밥을 먹으면서 밥을 먹으면서 한 덩어리 고시래에 던졌어요. 그 무슨 그런 그런 마음이 밥 한 덩어리 던져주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밥 한 덩어리 한 술에 지나지 않고 김밥 한 덩어리 지나지 않지만 그걸 딱 받아먹는 개미, 풀벌레 뭐 등등 해가지고 야 이거 웬 떡이냐 이거 이거 정말로 이거 완전히 오늘 대박이네 이렇게 돼버립니다. 걔네들한테는. 안 그렇겠습니까? 이 오늘 대박이다 대박. 우리가 대박 그런 것처럼 대박이야 대박 이러면 걔네들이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허공에다 뜨고 내 마음 가운데도 고실이하는 그 마음이 떠니까 그게 어떻게 공덕이 안 되겠어요? 어? 스님 제사를 지내는데 그거 참 뭐 소대에 가서 우리 요번에 우란분제 지낼 때마다 다 소대에 가서 소각했잖아요. 다 소각하면서 그죠? 엄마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소각하고 전부 다 내 마음을 담아서 좋은 옷 입으시고 영혼의 길을 나가세요. 마음이다 마음이 마음이 담겼잖아요. 마음이 마음이 담겼잖아요. 그럼 마음과 마음, 제법이 공상이니까 마음과 마음으로 연결되니까 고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들이 우리의 마음, 제법이 공상이니까 마음과 마음으로 통하거든요. 다 마음과 마음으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우리 주변에 뭐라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꽉 차 있다고 그러죠. 일 예를 들면, 일 예를 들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뭐라 애를 언제든지 낳을 수 있다. 그러면 뭐라 정자 난자만 가지고 안 되죠. 제가 등잔만 가지고 불이 안 나온다 그랬죠. 초만 가지고 불이 안 되겠죠. 불이 바깥에서 와야 됩니다. 어. 그래야지 초만 가지고 심지 있고 등잔에 심지 있다고 그냥 가만 놔두면 켜집니까? 불을 딱 당겨야지 켜지죠. 정자나 안자 만나면 뭐예요? 생명체가 오려면 뭔가 불교에서는 식이라고 합니다. 무명의 행위야. 식, 식, 식이 뭐냐? 여러분 식이라는 걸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제가 이제 공부할 때마다 말씀드렸죠. 우리가 계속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또 아버지 어머니 계속 거슬러 가죠. 그럼 계속 끝으로 가면 어디? 끝으로. 끝까지 가면 어떻게? 끝까지 가면? 끝까지 가면 결국 하나 부처님이에요. 아래로 내려가도 끝까지 간다 그랬죠? 그럼 하늘에 달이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 이거 항상 공부하는 거예요. 달이 하나 있으면 달이 바다에도 비치고 강에도 비치고 커피잔에도 다 비칩니다. 마찬가지로 정말로 왜 인간이 무명 때문에 이렇게 태어나는가 하면 중요한 게, 그러면 여러분이 왜 성불을 해야만 되는 거 아니? 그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왜 성불해서 부처님으로부터 중생으로 떨어져 나왔는가? 그런 걸 하려면 내가 성불해 봐야겠죠. 그러면 부처님으로부터 중생으로 떨어져 나온 맨 첫 번째 단계에서부터 모든 게 전부 다 개화성, 이기적인 이른바 아, 이른바 개체 중심의 이기성이 자기 중심성이 있기 때문에 떨어져 나온 그, 그 순간서부터 에너지는 불멸이고 항존이기 때문에 모든 정보가 다 기록에 남습니다. 개화성서부터. 그걸 식이라고 그래요. 알라야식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처님과 부처님으로부터 중생으로 전락해 여기까지 살 때까지 모든 기록에 백과사전, 백과사전 그 이상입니다. 그걸 식이라고 부르니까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는 우주의 모든 비밀이 다 들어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만나면 영혼이 깃들면서 생명체가 형성되는데 그 생명체는 뭐라? 엄마 아버지와 전혀 다른 생명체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그와 같은 존재들이 우리 주변에 다 포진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경건하게 살고 기도하고 천도 지내고 부처님 법문 따라 사는 거, 이런 것이 영혼들의 정화에 크나큰 그런 기여를 한다는 걸 꼭 당부드립니다. 이 오늘 제법 공상으로 어, 시간을 이렇게 다 채웠는데요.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기 때문에 오늘 <clears throat> 아, 정말 좋은 생각 속에 살고 원력을 품고 그렇게 나가시면 여러분들의 소원하는 바는 정말 원화불태보리심 끊이지 않고 나가시면 소원 성취 분명히 되는 걸 명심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